할렐루야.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이 시간 주님여 이 손을 손 꼭 잡고 가소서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꼭 흑암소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 이 시간 한 번 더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여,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꼭 흑암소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정말로 여러분에게 이 찬양이 힘이 되기를 원하면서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시간 한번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나 인도하소서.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또 긍휼히 가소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네, 이 시간은 우리 시월달 이번 이달의 찬양 주님은 산같아서 함께 찬양 드릴 텐데요. 어, 요즘 부쩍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찬양을 부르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마음이 정말로 따뜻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날은 춥고 뭐 그냥 물리적인 기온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또 흉흉하고 많이 차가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또 회사에서 또 친구들 사이에서 우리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안에서 진정 빛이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줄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님은 산 같아서 함께 찬양드리며 항상 우리를 바라보시고 항상 그 자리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뜨면 보이리라 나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우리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뜨면 보이리라 나 위한 그 사랑. 주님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아멘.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귀 기울이시는데 간혹 우리는 그런 주님께 귀를 닫고 눈을 돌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정말 잘 듣게 해달라고, 주님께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정말 바라는 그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면서 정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이름으로.